3, 2, 1.
가자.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필요했다.
거점 가자, 거점 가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잠깐만 아프면
나 죽겠다, 이거.
그 정도로는 날 쫓아낼 수 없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없어. 오! 대박.
석양이 진다.
아, 진짜 아깝다. 이길 수 있었는데. 팀보 한번 켜볼까?
그럴까?
방 안에 맥크리, 방 안에 맥크리, 방 안에 맥크리, 맥크리 보조아, 맥크리 보조아.
어, 쟤 뒤에 계속 트레 있고.
트레 옆에서 빠져. 트레 짤, 트레 짤, 트레 짤.
아, 나이스, 나이스. 제발.
너프해 보시지.
너프, 너프, 방 안에. 오케이.
이거 들어가죠, 들어가죠.
거점, 바로 거점, 바로 거점.
오케이.
넌 강해졌다.
쫓아줄게.
라인 잡아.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상대 모이라 공 끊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위에 디바, 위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어, 손도 나이스.
지원 보조아.
무사할 거야.
드디어 거점, 드디어 우리 거야?
주방, 주방. 석양 안 보여.
석양.
아, 뭐야, 저기요.
아, 석양.
석양 딸피. 나이스. 아, 아깝다.
야타님 오고 있어요?
옆으로 와요, 얘네. 라인. 제 쪽으로 오고 있어요.
나 오고 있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쟤네 펄스 있을 것 같은데?
그래, 그래 보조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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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이게 붙었어.
모이라 좀 잡아줘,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거 괜찮아?
아니야, 싸워봐요, 싸워봐요, 싸워봐요. 우리 힐러는 없지만 싸워봐요.
저 궁 on. 트레가 골치 아프네.
전투가 끝나면 그때
나,
이거 비빌 수 있을 때까지만 비벼주세요.
쉬겠어.
트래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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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킹,
궁 쓰지 말고, 궁 쓰지
트레,
트래커.
말고 비벼주세요.
트레 다운, 트레 다운, 트레.
이거 호그한테 나눠줄게 한 번만 해보자 이거.
메르시 부조화. 맥크리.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아, 이거 끊겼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나 좋아줄게. 아, 저기.
이거 디바 좀 깨자. 디바 때문에 짜증난다.
버틸 수 있다, 버틸 수 있다, 버틸 수 있다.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필, 디바 필.
우리 라인 케어 좀.
라인 좋아 잘하는데.
옆에 라인 들어온. EMP 줬다, EMP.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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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이스.
예.
이겼다, 이겼다.
라인 도망갔어요.
이거 아나 가는 중이에요.
우리 힐.
야타한테 봐주세요.
라인 땡겼어요, 이거. 라인 딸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 돌진하지 마, 나 지금.
나이스.
거점으로 한 군데 모이세요. 수류탄 던질 거야.
이게 도움이 될 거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얘네 오른쪽으로 와요, 열로.
오케이.
열로 와요, 다 열로 와요.
얘는 나한테 맡겨.
아, 보고 있어.
아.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디바 부조화.
디바 잔다. 디바 1벤. 아이 씨발. 아깝다.
트래킹. 아, 뭐야, 이거.
아이고야.
아, 이걸.
아하.
아,
쟤네 궁을 뭐 이렇게 많이 빼? 어?
뛰어보자.
쟤네 일단
비비지 마.
아나 좋아 잘하는 거, 아나 우리
라인이 없다?
어, 맥크리 다운, 맥크리 다운.
좋아 잘하는 거. 모이라, 모이라 부조화, 모이라 부조화.
어, 됐다, 되겠다.
메르시, 뒤에 메르시 있다.
메르시.
내가 계속
아니야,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메르시 1벤.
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잡아라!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좋아.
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쟤네 메카 리필.
또 하나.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clears throat>
점수 1대 0.
<clears throat> 얘 괜찮지 않아? heal pack도 많고. 그냥 해봐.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한 번씩 솜브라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서.
<laughs> 소심해졌어.
네, 난 솜브라 이미지 괜찮은데?
이게 이미지 자체, 왜.
여보세요?
네네네.
1, 2라운드.
가자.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리퍼 또 온다, 리퍼 온다, 리퍼 온다, 리퍼 온다.
리퍼 힐 밴이거든?
어디, 어디, 어디?
리퍼 어디?
리퍼 해킹, 리퍼 해킹, 리퍼 해킹, 리퍼 해킹.
오케이, 오케이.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리퍼
아,
나 라인
부조화.
리퍼 반.
케어하는 중.
리퍼 반피, 리퍼 반피. 어, 땡겼다.
라인 케어 중.
리퍼 다운.
나이스.
우리 거점으로 한번 와봐. 모이라 힐 밴이거든?
오케이. 모이라 부조화, 모이라 부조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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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모이라 다운.
우리 아나 좋아, 좋아.
이겼다, 이겼다.
좋아, 아나한테 있다.
살았다.
디바이킹, 디바이킹. 플라펌.
나이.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얘네 2층에 맥크리?
야타님, 야타님.
다운, 다운.
오케이,
사랑해요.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나도 사랑해요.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궁극기가 준비됐다.
나노 있어요.
네. 호그 정면.
이거 오리사 방벽이라서 리퍼 케어 안 돼요.
오른쪽에 디바.
내가 계속 좋아, 바로 좋아. 리퍼 쪽에서.
호그 1 좀 주세요.
뒤에 뭐 있다.
야, 우리 쌈 싸먹으러 오는데 얘네?
호그 부조화. 호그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아이고. 석양이다.
좋아, 아나한테 있어. 리퍼 부조화. 리퍼 피해, 리퍼 피해.
리퍼 개피인데, 아.
위험해.
리퍼.
아, 이거 써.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해보자.
넌 강해졌다. 돌격해!
예!
너프, 너프, 너프. 아, 나 죽었다.
아이고, 큰일났다.
아이고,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한턴 빼줘.
우리 궁 너무 많이 썼는데. 우리 EMP만 남았네?
그러게. 리퍼만 나오구나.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이거 부담 없이 이번
아, 리퍼를 안 해야 되나,
쟤네 리퍼 궁 쓴
한타에서 궁
호그를.
거지, 방금.
한번, 리퍼 궁 썼어요? 부담 없이 궁 채우고 나와봅시다, 한타에서.
다리아를 노봉할 사람이 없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그 라인 어딨지?
너무 아파. 아, 예.
EMP 쓸게요.
저기,
우리 힐 밴이야, 가서 때려줘.
야, 뒤에 맥 돈다, 뒤에 맥 돈다. 우리 아나 쪽 봐줘, 아나 쪽 봐줘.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니, 신경 쓰지 마. <laughs> 아이.
리퍼 들어왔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잘라줘, 이거.
리퍼 망령 빠지고.
리퍼 다운, 리퍼 다운.
나이스, 나이스. 근데 우리 지금 한타 안 될걸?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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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우리
리퍼 살렸다.
야, 힐 없어, 힐 없어.
힐러 없어.
사람의 진정한 모두 내게 합류해라.
이거 저도 공 떴어요.
근데 어차피 우리는 궁을 채우는 게 목표였어요.
이제
석양 어디?
나이스.
괜찮을 거야.
야, 일로 와봐, 힐 좀 찾아봐.
솜브라 괜찮아?
들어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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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게일 넘어
아이고, 녹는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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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싸움 걸지 마봐.
아직 60이잖아.
리퍼 때문에.
시간 있어, 시간 있어.
리퍼 제발! 니값 하냐?
리퍼 디기본데? 아, 충이었어?
이리 오라니까.
예, 리퍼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응급처치 완료.
메달 소리 하면은 아주 그냥 내가 니네 집 찾아가서 머리끄댕이 잡을 거야.
오리사가 되게 좋네. 아이고.
넌 강해졌다. 돌격해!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딸피, 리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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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한번 가자, 가자.
야, 다 넣었어!
리퍼 다운, 리퍼 다운.
그래, 또 아나한테 있어.
예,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 나 또 죽어?
너프, 너프, 너프.
싫어.
아, 우리 호그케어 필요해. 리퍼 1벤이었는데. 나이스!
리퍼 다운, 리퍼 다운.
살려서. 야, 오래 사면 잡자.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
아, 뭐야.
오, 저 가운데로 빠졌다, 이거.
왜 떨어졌어? 아,
와, 와.
오, 나이스다.
나이스 리퍼.
어?
근데 우리 거점, 거점, 거점.
야, 석양, 석양.
석양 잘랐어, 석양 잘랐어, 석양 잘랐어.
가운데로 다 빠졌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나이스, 나이스. 이거 가운데로 빠져버렸.
어, 야, 우리 많이 밀렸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한 명 자르면 돼.
넌 내가 지킨다.
얘네 이쪽으로 와요. 저 궁온.
안 되겠구만. 우리 리퍼 세심한 케어를 해줘야지.
치유 증폭.
연약한 친구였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 게일 넘어.
아, 맥크리 안 잘리네.
넌 강해졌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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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얘는 나한테 맡겨.
마지막에.
어,
나이스, 이기는 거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 거점인데?
아,
리퍼 컷.
나 거점인데? 아, 안 올 거야?
거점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니, 나 거점 밟고 있어.
맥크리 옆에, 아나 옆에, 맥크리 옆에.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이거 EM.
나 너무 아파. 나 희망 없어.
저 궁온 저 왔어요. 저 왔어요.
힘들 것 같아.
와, 밑으로 빠졌다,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그거 밑으로 빠지는 거 개짜증나.
아, 이거 어떡해.
저 비빌 수 있나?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못 비벼요.
어, 비벼진다.
와, 이거 밑으로 빠져버렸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까비.
오리사 생각보다 상대하기 힘든데?
오리사를 어떻게 해야 되지? 방벽 깨는 걸 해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오리사 나와도 괜찮아.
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
방금 전엔 맵이 오리사가 좋았으니까.
라자로 할까요? 한조면?
윈디로 갈까요? 아니면 오리사 있으니까.
근데 리퍼 때문에 윈디하면.
여기서는 오리사가 나와봤자야, 근데.
아, 그럼.
여기서 오리사 꺼내면 쟤네 져. 들어가는 입구가 몇 갠데.
5, 4, 3, 2, 1. 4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일단 정면으로 갈게요.
바로 거점.
네.
애들 정면, 상대 정면.
디바 부좋아.
너의 내가
디바 필. 아, 케어 오지네.
트리 왼쪽에 있었고요.
트레 교환 붙여놓을게. 앞에 나가라.
상대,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햄스터 들어왔다. 햄스터 거점.
어이구.
어이, 오케이.
안 돼, 이거 트레 안 돼. 차라리 리퍼를 해.
방벽 깨져요?
내가 잔소리 안 하고 케어해줄게.
교전에 돌입.
방비가 없어, 방비 없어요.
네, 그게 도움될 거야.
이거 딸피, 햄스터 딸피.
디바 부좋아.
이 자리야 에너지 많이 모였다.
아, 너무 아파.
저 에너지 100.
우리 아나 조아한테 있어.
이래볼게요.
좋아, 아나?
저 맥크리 좀 자르면 좋겠네.
넌 내가 지킨다.
왼쪽에 맥크리.
오케이, 나이스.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뭐 상대 3탱이야? 3탱이에요?
쟤네?
어.
넌 강해졌다.
야, 라인 케어용으로 초월 쓴다.
라인 컷!
나이스, 이길 것 같다, 이길 것 같다.
뒤에 맥크리 있다, 뒤에 맥크리.
오, 나이스.
거점을 점령한 대기 지원 바란다.
다 넣었어.
나이스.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약간 물린다.
다 봤어요, 다 봤어요. 오, 다 다운.
거점 확보 중.
아, 나 송하나가 나를 존나 때리는.
응, 성훈아 잘랐어, 성훈아 잘랐어.
다시 교전에 돌입해.
저 heal은 heal pack을 먹는다. Heal pack 어딨어? Heal pack 너무 머네. 그럼 야타님을 만난다.
나 지금 도착했어.
Hi.
반갑군.
감사.
네.
상대 라인 망치 있을 거예요. 조심해요.
너의 뒤엔 내가
있잖아, 우리 석양, 돈 전부 다 있는.
오케이.
아!
자탄, 쟤네 자탄 안 썼지?
제가 방금 뛸 테니까 좀.
잠깐만.
나이스. 아, 저 다 썼어요.
다 안 썼어요. 있을 것 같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이고.
당연하지.
나이스, 야타.
뒤 2층 디바, 2층 디바.
다시 교전에 돌입해.
2층 디바 그대로, 2층 디바.
아, 맥크리 어디서 나를 자꾸 쏘네?
치료 실시.
맥크리 어디야?
저 어디?
아, 저기 있다. 저기.
아, 우리 맥크리가 이게.
땄다. 뭐야.
살린다, 살린다.
라인 있다.
맥크리 부활.
얘네 돌아요, 그.
어떡해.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자리야 빨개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옆으로, 옆으로 방 안에! 나이스.
엄살 부리지 마.
라인 부좋아.
라인 되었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이고, 깨버렸다, 내가.
방비 깨졌어요, 방비 깨졌어요, 저.
라인 필이다. 오케이. 아, 우리 라인 케어가 안 됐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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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많이 왔, 아, 많이 안 왔네.
보자!
예. 어, 야, 아나 도와줄게.
저기 뒤에, 저 뭐지? 맥크리가 받았네?
오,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여기서 비빈다고?
뭐야.
왜?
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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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오른쪽.
치료를 부탁한다.
왜? 뭐가 있어요?
상대 망치 썼어요? 망치 안 썼죠?
얘는 나한테 맡겨.
망치 있을 거야.
아, 망치,
네, 망치 있어.
좀 돌았겠지? 야, 초월 90이야.
방백 드릴게요.
야, 뒤에 모이라다, 뒤에 모이라다.
치료 실시.
라인 없어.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나이스.
가벼운 부상이다.
예.
넌 무사할 거야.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아니, 맥크리가 아직도 안 죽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어!
그냥 빡 써봐.
나 죽기 싫어. 오케이, thank you.
아,
이겼네.
하나 도와줘.
선생아, 미안해. 잔소리해서. 나 예민해서 그랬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 많이 받으세요.
안녕, 안녕. 옆 파티 누구냐?
자리야, 리퍼구나.
수고하셨어요.
오리사 너무 불쌍해.
뭐 와서 죽어주는데? 이거는?
<laughs> 이거 궁 어딘지 몰라가지고 애들이.
<laughs> 해킹했어, 해킹했어, 그래서.
고생들 하셨습니다.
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인 재밌겠다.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Hi hi.
어,
오빠 오셨습니까?
러브콜 따위 가뿐하게 무시해주는.
그래서 쟤 되게 열심히 하긴 했는데.
아, 진짜? 호그라는 점에서 약간 불합격점을 주고 싶긴 합니다.
근데 호그 하다가 제가 라인 드니까 자리야 들었어.
아, 아. 아, 진짜? 아, 그거면 합격점. 아, 네. 생전 처음 보는 사람 평가하고 있어.
솜브라 할 때는, 예, 솜브라 할 때는 이제 호응하려고 호그 했던 것 같은데, 예, 솜브라 빼니까 바로 자리야 했어요.
아, 아, 진짜?
루퍼 저 사람
네.
어,
원래 뭐 하는 사람이냐? 궁금하군. 잠겨있어.
일단 돌리겠습니다.
네, 돌리시죠.